안녕하세요. 주택관리그룹 프레임 영업대표입니다. 오늘은 1월 28일입니다. 하여 오늘 진행한 상담, 계약 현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오늘은 꽤 많은 분들께서 상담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총 오늘은 8건의 상담 문의를 해주셨고 이 중 두 고객님께서 계약까지 무사히 체결하셨습니다. 오늘은 성산읍과 표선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직접 찾아가 견적 상담을 하고 충분한 상담 후에 계약을 진행하였으며, 오늘은 표선에 위치한 단독주택의 경우 잔디관리도 요청하셔서 현재는 지금 강풍 경보로 인해서 날씨가 조금 완화된다면 이제 견적서대로 이제 잔디관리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프레임에서는 이처럼 주택관리 외에도 외부 조경이나 잔디도 추가로 관리해드리고 있으니 만약 주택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실시간 상담 또는 유선전화로 언제든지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저희 프레임과 함께 행복한 주택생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택관리그룹 프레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